안녕하세요, 똑똑이TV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오븐브레이크를 오랜만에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오븐브레이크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겨울 시즌이 되었습니다. 이게 오븐브레이크가 이게 안드로이드 판인데요. 안드로이드 판인 만큼 이게 잠금이란 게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한 이유는 뭐냐면요. 1단계는 튜토리얼이라 가지고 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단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지금 그 오븐브레이크가 이 오븐브레이크거든요. 지금 물론 없어지긴 했는데요. 그게 오븐브레이크라고 선정한 이유가 옛날에 오븐브레이크가 해외에서 엄청 인기가 있었는데 자신들이 그 오븐브레이크의 후속작이라 그걸 알리기 위해서 쿠키런 2가 아닌 오븐브레이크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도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보다는 쿠키런 2가 더 낫긴 한데요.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또 오븐브레이크가 옛날 게임이긴 한데 뭐 그렇게 나쁜 게임은 아니니까요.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심할 때 하면 딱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쿠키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는 실시간이니까 이게 또 계속 오랫동안 해야 하고, 쿠키런 같은 경우에도 이게 게임 시간이 이제 긴데요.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고 뭐 그리고 그냥 중간에 꺼도 뭐 상관이 없으니까 심심풀이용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다운은 할 수 없지만요. 가끔 뭐 인터넷이나 그런데 뭐 돌아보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옛날에 똑똑이TV 옛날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오븐브레이크 다운로드법 있으니까 그걸로 통해서 이 게임 다운로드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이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쿠키, 펫 뭐 그런 게 정해져 있지 않고요. 일단 펫 같은 거는 쿠키런 생기면서 이게 펫이 생겼고요. 쿠키는 용감한 쿠키 딱 한 개인데요. 물론 튜토리얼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잠자는 쿠키, 뭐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그 잠만 자는 그런 쿠키 있는데요. 그 쿠키런이 아직 출시 안 된 그 쿠키로 하고요. 나머지는 다 용감한 쿠키로 진행됩니다. 물론 용감한 쿠키가 쿠키런과 똑같이 생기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많이 용감한 쿠키 닮았죠? 그리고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곰젤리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른쪽 밑에 보시면 파란 색깔 귀여운 곰이 지금 8이라고 돼 있는 이게 있는데요. 이 곰젤리 같은 경우에는 이 곰젤리를 많이 모아가지고 그 스테이지 잠금되어 있는 거를 풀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지가 지금 제가 4단계를 가야 되는데 지금 그 4단계를 가려면 진짜 곰젤리가 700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한 게임당 저거를 10개씩 획득하면 뭐 거의 한 뭐 70번? 맞나요? 70번? 아, 잠시만요. 한 70번 정도 해야 되는 소리죠. 물론 제가 그렇게 오븐브레이크 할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그냥 뭐 가끔씩 오븐브레이크 시간 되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 이게 그리고 그 맨 밑에 보시면 지금 총 4단계로 나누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저걸 통해 가지고 쿠키런과 비슷하게 자기가 어디쯤에 있는지, 최종 지점이 어딘지 그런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최종 지점이 있어가지고 쿠키런과는 다르게 죽지 않고 이제 마지막에 행복하게 끝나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쿠키런은 마지막에 죽죠. 그냥 잔인하게 죽어버리죠. 그냥 sad ending이죠. 그냥 딱 킬. 근데 이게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구멍에 떨어지거나 부딪히지만 않으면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물론 지금 저 생명을 다 쓰면, 지금 저 생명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인데요. 이게 한 번 부딪히면 바로 죽는 게 아니고요. 한 번 부딪혀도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 프리덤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실 텐데요. 저 보너스 타임 대신에 있는 겁니다. 지금 어쨌든 2단계 통과했는데요. 지금 여기 이게 콜렉션이라는 건데 쿠키런과는 다르게 이게 콜렉션이 많이 모으면 그냥 그 콜렉션을 가끔씩 기념으로 주는 건데요. 방금 전에 제가 획득한 거기 보시면 쿠키 한 개 있는데요. 그 쿠키가 바로 그 첫 번째 튜토리얼에서 나오는 그 잠자는 그 쿠키입니다. 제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그냥 잠자는 쿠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한 5개 정도밖에 못 모았는데요. 이게 제가 저장이 안 돼가지고 계속 삭제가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없는 겁니다. 그럼 이제 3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랑은 다르게 3단계는 무척 어렵습니다. 이게 웬만한 사람들 아니면 3단계는 거의 못하실 텐데요. 3단계는 속도가 2단계랑은 엄청 다릅니다. 물론 제가 그렇게 못하진 않은데 2단 후크 같은 경우에도 3단계는 3-1, 1단계부터 그냥 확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젤리 보고 잘 따라가야 됩니다. 집중을 엄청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심심풀이용으로 하고 싶으실 때는 2단계가 딱 적절합니다. 1단계는 재미가 없어요, 일단. 지금 여기 보시면 생명 사라진 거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저것까지 이제 또 죽게 되면 완벽하게 죽습니다. 저 프리덤 알파벳 저걸 모으게 되면 생명이 다시 생깁니다. 보너스 타임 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생명이 생깁니다. 물론 생명이 있을 때 프리덤을 다 모으게 되면 저게 또 점수로 바뀝니다. 물론 저 생명이 없을 때는 생명으로 바뀌지만 말이죠.
네, 2단계 진입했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지금 원래 제가 잘 안 부딪히는데 지금 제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좀 잘 부딪히네요, 제가. 아, 이게 제가 부딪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쿠키런 같은 경우에는 후크라는 기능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 이 오븐브레이크 보시면 점프할 때마다 슬라이드가 후크라는 글씨로 바뀝니다. 저 후크라는 글씨를 누르면 그 2단 점프 같은 기능이 있는데요. 그 2단 점프를 할 때 저 후크를 누르면 그 2단 점프 비슷한 게 됩니다. 네, 지금 방금 한 게 후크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쿠키런 같은 경우에는 후크가 없으니까 슬라이드를 누른 동시에 바로 점프를 누른 동시에 바로 슬라이드를 누르면 점프됐다 바로 슬라이드가 되는데요. 오븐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점프 눌렀다 바로 슬라이드가 이게 후크 때문에 불가능해가지고 이게 점프 눌렀다가 바로 슬라이드를 누르면 슬라이드가 안 돼서 부딪혀서 죽습니다. 그냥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점프 누르고 한 몇 초 기다렸다가 슬라이드를 누르셔야 합니다. 초보자들이 이것 때문에 오븐브레이크를 어려워하실 수 있을 텐데요. 확실히 오븐브레이크보다는 쿠키런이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게임 잘 못하시는 분은 오븐브레이크 말고 쿠키런으로 하세요. 쿠키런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그때 오븐브레이크 하시는 게 전 딱 적절하다 생각합니다. 이게 의외로 쿠키런이 더 어려울 것 같으시죠? 오븐브레이크가 원래 옛날 거라 가지고 이게 의외로 제가 쿠키런보다 제가 두 개 해봤는데 쿠키런보다 오븐브레이크가 훨씬 어렵습니다. 2단 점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게 젤리에 트릭이 있어가지고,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젤리만 따라가면 이기는 게 아니고요. 전혀 다릅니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똑같은 오븐브레이크라고 믿지 마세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젤리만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이건 전혀 다릅니다. 그냥 전혀 달라요. 전혀. 이거는 젤리 먹고 따라가단 안 돼요. 이거는 바닥을 잘 보고 따라가야 돼요. 이게 훨씬 어려워요. 두 배나 어려워요. 그게 단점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바닥하고 장애물을 동시에 잘 보고 다녀야 합니다. 그래야 이게 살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3단계 같은 거 4단계 이상 그런 거 잘 하시고 싶으시면 1단계, 일단 1단계를 해가지고 이 후크라는 기능을 1단계도 있으니까 거기에서 후크 연습을 하시고 후크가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2단계를 즐기시면 됩니다. 2단계를 즐기시는데 2단계가 이제 쉽게 잘 통과가 되고 어느 정도 오븐브레이크에 익숙해졌다. 그때 이제 3단계 이상이나 그런 게임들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쿠키런과는 전혀 달라가지고 어려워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지금 여기 꼬리를 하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이게 콜렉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주는데 오늘 많이 주네요. 콜렉션 가끔씩 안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이 쿠키가 아까 제가 말한 그 쿠키고요. 지금 6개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48개 정도 더 모으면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콜렉션 둘러봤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외에 종류가 있는데 하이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 해야 됩니다. 로그인을. 그리고 이게 아직 구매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게임이 그게 되긴 했는데 구매는 가능하고요. 물음표 버튼 누르시면 게임 설명이 다 나와 있는데요. 영어로 돼 있으니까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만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외국 전용 게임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국판이 없어요. 그리고 설정 보시면 페이스북 이제 연결이 있는데 저걸 연결하셔야지 이게 다 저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똑똑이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